룸하 왔다시. 드디어 아까 집에 도착해서 한숨 자고 밖으로 나왔습니다. 아, 달라진 게 없네. 달라진 게 없어. 한 다섯 달 만인데, 그쵸? 뭔가 정겹네. 집에 갔다 온, 뭐야, 해외여행 빡세게 하고 집에 돌아온 느낌? 이 버스를 열여덟 시간 타니까 제가 원래 멀미가 없거든요? 근데 멀미가 생기더라고. 마지막 한 두 시간은. 열여섯 시간째부터 힘들더라고. 아유. 오늘은 일단 그 농장에서 짐 싼다고 짐을 거의 다 버려버려서 콜스를 먼저 들려서 이것저것 필요한 물건을 살 계획이에요. 하, 그나저나 달링하버에 사람이 이렇게 없다니. 지금은 사실 그런 느낌이에요. 군대 백 일 휴가를 나온 느낌? 그래서 이 시간 동안 뭔가를 되게 많이 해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. 되게 익숙하고 좋습니다. 아니 뭐야, 보드 타고 다니는 사람도 꽤 있고 뭐 별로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은데? 갈매기 오랜만에 반갑네. 와, 근데 까마귀 왜 이렇게 크냐? 무슨 새가 저렇게 크냐? 기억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시드니에서 이제 스탠소프로 떠날 때 딱 여기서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하면서 영상을 찍었던 기억이 나네요. 그리고 삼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시드니에 있었는데 어떻게든 저를 아시고 또 저랑 같이 일한 사람들이나 어떻게든 저와 관계를 맺고 계셨던 분들한테 정말 감사합니다. 설렌다. 여기는 이제 제가 매일 출근하던 길. 알죠? 여기 지옥의 거리. 여기만 지나가면 나는 그렇게 힘이 빠졌었는데 지금도 뭔가 출근해야 될 것 같고 힘 빠지네. 아, 그래도 반갑다 진짜. 음, 거리에 사람이 아무도 없네. 진짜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. 지금 시드니 오니까 좀 카메라 들기가 쪽팔려가지고 이렇게 찍어야겠다. 아니 근데 거리에 사람 많은데요? 사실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어 진짜로. 근데 진짜 체감은 잘 안 돼. 그리고 또 브리즈번이랑 다른 점은 여기는 아시안이 더 많아서 그런지 마스크 쓴 사람이 진짜 반반? 거의 다 마스크 쓰는데요?
브리즈번은 한 백 명 중에 다섯 명 썼거든요. 와, 근데 경찰 돌아다닌다 막. 메이스. 아, 아무튼 느낀 거는 생각보다 사람이 많다는 거. 아우, 카메라 들고 다니기 쪽팔리네. <laughs> 게다가 또 많아진 거는 길거리에 새가 존내 많고요. 우버이츠 기사들이 엄청나게 많아졌어. 어, 방금 약국 들어가서 이 마스크랑 손세정제를 샀는데 이제 마스크가 엄청 많은 것 같아요. 시드니에도 마스크가 엄청 많은 것 같고. 근데 왜 이렇게 비싸냐? 무슨 마스크 이십 장 샀거든요? 근데 거의 배추밭 한 시간 일하는 돈을 냈거든요. 지금 이십 불. 그거에다가 손세정제까지 해가지고 이십육 불, 이십육 불 나왔습니다. 얘 지금 손 소독제인데 바로 뿌려. 오씨. 손 소독 바로 해주고. 사람 겁나 많은 것 같은데? 지금도 벌써 스탠소프에 있는 사람 다 모아놓은 것보다 많거든요? 사람 많은데요? 세상 사람들 다 돌아다니는데? 그냥 가게만 닫았을 뿐이다. 세상 사람은 그냥 다 돌아다니네. 아니 근데 이놈의 시드니는 날씨가 좋은 날이 없네. 제가 농장 가기 전에도 산불 때문에 날씨가 이, 이 정도였는데 똑같네. 무슨 날씨가 항상 이래. 시드니는 우중충한 게. 근데 하나 좋은 점, 일단 길 걸어 다니는데 파리가 안 붙어 얼굴에. 와, 어떻게 파리가 안 붙냐. 그래, 이게 사람 사는 삶입니다. 아니 이거 칠 불에 파는데 당장 사야 돼. 아니 무슨 칠 불에 레드불을 행사를 하네? 아, 레드불 없이는 못 사는 몸이 되어버렸다. 레드불 없이는 살 수가 없어. 샴푸는 그냥 이 불짜리 쓰자. 아니다, 도시까지 왔는데 칠 불짜리 쓰자. 칠 불짜리. 자, 이 아보카도인지 이걸로 가자. 바디워시는 코코넛으로 가서 과일 조합으로 몸에서 과일 향 나게. 지금 배추향이 몸에 가득하거든요. 그거를 이제 과일 향으로 바꿀 기회입니다. 오늘은 진짜 너무 피곤해서 필요한 이거 샴푸랑 이런 것만 샀고, 본격적인 건 내일, 내일이나 모레 한번 사도록 합시다. 아, 바로 방금 이거. 여기 시드니는 브리즈번이랑 다르게 저거를 터치를 할 필요가 없더라고. 내가 시드니 있었을 때보다 한층 발전한 모습. 예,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거 아주 좋아요. 제가 저번 댓글에서 누가 팔꿈치로 저걸 누르라는 거야. 그래서 팔꿈치로 누르려고 딱 보니까 누르지 말래요. 그래서 아, 역시 시드니, 역시 대도시 싶었습니다. 하, 얼른 집 가고 싶당. 아휴, 집에 도착을 했고요. 저는 조금만 더 쉬어야겠습니다. 도착날 시드니 구경은 뭐 이 정도면 됐죠. 사실 한 달 더 있을 거니까. 그럼 룸바.